어, 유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. 아, 밭에 곡식이나 과수를 심지 않고 이렇게 묵밭으로 방치하면은 이 개망초가 점령을 합니다. 이 개망초가 아주 온 밭을 뒤덮고 있습니다. 아, 지난주에 까지만 해도 진딧물이 극성을 부려가지고 진딧물약을 어, 두 차례 살포했는데요. 어, 어제 토요일날 내려와 보니까 아, 진딧물은 이제 완전히 소탕이 된 듯 합니다. 아, 이렇게 진딧물이 붙었던 이 흔적이 이렇게 사체들이 나무에 이렇게 빼곡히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예, 진딧물이 심하면은 이 나무도 잎도 오글거리고, 어, 이렇게 지저분해집니다. 사과가 제법 굵은 것 같은데요. 어, 사과를 한번 자로 재볼까요? 이것은 사 점 사가 나오네요. 요거는 작은 편에 속합니다. 이 밭에서. 조금 괜찮아 보이는 것을 한번 재볼까요? 요거는 오 점 삼이 나옵니다. 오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. 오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건 조금 더 굵어 보이죠? 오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자로 재보면은, 어, 작년 이맘때 사과 굵기하고 한 일 밀리미터 내지 이 밀리미터, 일, 이 밀리미터 정도가 좀 작아 보입니다. 작년에 이맘때 사과 굵기도 제가 기록해 놓은 게 있거든요. 여기 보면은 작년에는 최고 굵은 것이 육 센티미터 나오는 것도 있었는데, 아, 지금은 현재 육 센티미터 나오는 것이 별로 찾기가 어렵습니다. 지금 이것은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
예, 원래는 뭐 냉해, 동해 이런 것이 우박 번갈아 가면서 와서 우박에 맞은 사과도 제법 보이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저는 그냥 요 사과에다 표본을 정해 가지고 요렇게 꼬리표를, 꼬리표를 달아 가지고 유월 십삼일 날 삼 점 팔 센티미터, 유월 이십일 날 사 점 이 센티미터, 유월 이십칠일 날 그저께 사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. 요거는 이제 말하자면 이 밭에서는 거의 작은 중과 정도의 중과 정도 해당되는 굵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종경을 지금 재고 있습니다. 가로 가로를 재고 있는데 요거는 저 중과 정도가 되겠습니다. 일주일에 한 사, 오 밀리미터, 많이 크는 것은 일주일에 한 육 밀리미터 정도, 어, 사과가 굵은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